안녕하세요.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 다이소입니다. 오늘은 육십 세 이상 노인 대상으로 이율 일 퍼센트대의 정부 대출이 있다고 하는데요. 대출이 속속들이 막히는 요즘 어떤 제도인지 자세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대출액 사백구십삼억 구천오백만 원, 이천십구 년에는 오백구십구억 이천오백만 원이나 저금리로 빌려주는 대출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대출은 바로 실버론이라는 대출인데요. 국민연금공단의 업무 중 하나가 이런 자금 대여 사업입니다. 공단은 가입자, 가입자였던 자, 수급권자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 생활안정자금 대부사업, 실직자에 대한 생계자금 대부사업, 신용회복지원 대여사업, 노후긴급자금 대부사업, 일명 실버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버론은 육십 세 이상 연금 수급자를 대상으로 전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제비, 재해복구비 용도에 한해 대부해주고 있습니다. 일정 한도 내에서 낮은 금리로 대출해 줌으로써 안정적인 노후생활 지원과 실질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부 금액은 본인이 받고 있는 연간 연금액의 두 배 이내에서 실제 소요된 만큼 신청 가능하나 대부 가능한 최고 한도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최대 오 년간 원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거치 일 년 또는 이 년 중 연 단위로만 선택 가능합니다. 실버론을 이용한 예시를 하나 들어드립니다. 올해 만 육십삼 세인 A씨는 현재 살고 있는 집이 오는 십이월 말이면 전세 계약 기간이 만료되어 재계약을 해야 합니다. 집주인은 전세값으로 팔백만 원을 올려달라고 하고 있는데 목돈 마련이 쉽지 않아 고민하던 중 국민연금공단에서 대부제도를 이용하게 됩니다. A씨는 현재 매달 사십만 원씩 연간 사백팔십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A씨의 경우 대부 가능한 금액은 연간 연금액 사백팔십만 원의 두 배, 즉 구백육십만 원 이내에서 실제 소요된 금액입니다. 즉 전세계약 갱신으로 소요되는 금액 팔백만 원까지 대부가 가능합니다. 최근 기사에서도 육십 세 이상 노인이 국민연금 실버론으로 대출을 받은 금액 중 칠십오 퍼센트가 전월세 보증금을 충당하는 데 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실버론 대출액 사백구십삼억 구천오백만 원 중 전월세 보증금 용도로만 삼백육십구억 육천팔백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연금 대출의 사 점 팔 퍼센트가 부족한 집세를 충당하는 데 활용된 것입니다. 이런 추세는 이천십구 년에도 유사했는데요. 전체 오백구십구억 이천오백만 원 중 사백오십억 사천팔백만 원, 즉 칠십오 점 이 퍼센트가 전월세 보증금 용도로 대출됐습니다. 반면 의료비 비중은 이천십팔 년 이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실버론이 육십 세 이상 연금 수급자를 대상으로 하고 이용자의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연금 공제 방식으로 대출을 갚아나가는 것을 감안하면 상당수의 노인 인구가 전월세값 상승분을 노후연금을 당겨 메꾸고 있는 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실버론 이자율 및 연체 이자율을 알려드리면 이자율은 일 점 육구 퍼센트, 연체 이자율은 삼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규제 압박이 강해지는 가운데 신용대출 최저 이자율이 연 이 점 칠육 퍼센트이고 시중은행들이 대출 한도를 줄이고 금리도 상승한 상황에서 저렴한 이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실버론은 대부 용도별로 신청할 수 있는 기간과 제출해야 할 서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의료비는 진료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하며 구비 서류로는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배우자 장제비는 사망진단서를 구비해 사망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전월세 보증금의 경우에는 임차 개시일 전후 삼 개월 이내 또는 갱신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하며 구비 서류로는 확정일자를 받은 주택 전월세 계약서, 계약금 송금 내역서, 등기부 등본 등이며 갱신 계약의 경우에는 계약금 송금 내역서 대신 종전 임대차 계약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다만 육십 세 이상 연금 수급자더라도 기존 대부금 상환이 완료되지 않은 자, 기초생활수급자, 개인회생 또는 파산 신청일로부터 면책 결정 확인 전인 자 등은 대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국민연금 실버론과 관련하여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국민연금 콜센터 번 없이 일삼오오 번에 문의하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을 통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육십 세 이상 노인에게 긴급 자금을 대출해주는 실버론 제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복지 정보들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